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3일 수요일 밤 11시 10분입니다. <clears throat> 오랜만에 마트에서 밤에 외치는 아침 긍정 확언 332일째 힘차게 한번 외쳐보기 전에 오늘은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김종원 작가님의 책을 한 문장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심각해지면 나만 손해. 41쪽. 한 마리 잠자리가 우물가에서 흩날리는 명주천 같은 고운 날개를 펄럭이고 있습니다. 카멜레온 같이 진해졌다가 이내 옅어지면서 때로는 빨갛고 파랗게 때로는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그 빛을 선명하게 보고 싶습니다. 아, 순간 잠자리가 내 곁으로 지나가서 버들가지에 조용히 앉습니다. 그런데 잡아서 천천히 살펴보니 음울하도록 짙은 푸른빛입니다. 자신에게 찾아온 온갖 기쁨을 분석하고 있는 당신도 같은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진지한 마음으로 읽다가 마지막 부분에서 웃음이 나지 않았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괴테는 자연 속에서 잠자리의 아름다움을 관찰하다가 이런 결론을 냈습니다. 너무 심각해지면 나만 손해다. 우리는 자주 이와 같은 실수를 합니다. 행복한 일과 기쁜 소식이 찾아오면 그냥 그 소식 자체를 즐기면 되는데 자꾸만 분석하려고 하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사람도 그날의 기분에 따라 어떤 상황에 대한 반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건 그 사람이 변덕스럽거나 나쁜 마음을 가져서가 아니라 그저 그날 그날의 기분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 분석하려고 가까이 다가가는 것보다는 다음과 같이 생각하며 여유롭게 넘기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그래, 그럴 때도 있는 거야. 두 번째, 모든 걸 다 이해할 수는 없지. 세 번째, 뭔가 다른 이유가 있겠지. 네 번째, 오늘은 기분이 별로인가 보네. 다섯 번째, 내일 이야기 나누는 게 좋겠다. 굳이 하나하나에 예민하게 반응하면 결국 트집을 잡게 되고 나만 손해를 보는 걸 기억하세요. 심각하지 않아야 내 감정과 시간을 아껴서 필요한 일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감정과 시간을 아껴서 필요한 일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일이 찾아오면 그 자체를 열심히 즐기면 됩니다. 하나하나 심각하게 분석하는 건 오히려 자신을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즐길 수 있을 땐 즐기는 게 최선입니다. 오늘 주제를 얘기 안 했네요. 오늘 주제는 습관에 관한 습관입니다. 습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laughs> 다 습관이죠. 좋은 일을 너무 심각해지면 나만 손해. 우리는 자주 이와 같은 실수를 합니다. 행복한 일과 기쁜 소식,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 찾아오면 그냥 그 소식 자체를 즐기면 되는데 자꾸 분석하려고 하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건 또는 감정이 올라왔을 적에 이게 좋은 감정이든 나쁜 감정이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떤 일에 대해서 그냥 그 일 자체만으로, 그 감정 자체만으로 간단하게 단순하게 생각하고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또 그 나쁜 그대로 넘기면 되는데 막 분석한다는 거죠. 저는 그런 것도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습관. 그래서 분석하다 보면은 너무 심각해지면 나만 손해다. 다 이해하셨죠? <laughs> 제가 이 문장을 갖고 왔는 이유는 어제 마트에 제가 근무하고 있는, 제가 일하고 있는 마트에 카페 밤 10시에 카페를 마감하고 마트에 넘어왔더니 그 마트에 두부, 콩나물, 오뎅 이런 거 있는 신선식품이 진열되어 있는 냉장고가 고장이 났습니다. 고장이 났는데 제가 고칠 수 있는 고장이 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적절하게 재상이 안 걸려서 얼어 있는 거죠. 녹여줘야 됩니다. 녹여주지 않으면 온도가 계속 올라갑니다. 온도가 계속 올라가서 온도계가 어제 보니까 거의 20도 이상 올라가 있더라고. 뒷판은 다 얼어 있고. 그럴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강제 재상을 걸어주는 방법하고 냉장고 온도를 6.5도에 설정이 되어가 있는 냉장고 온도를 아예 최고 온도 30도로 설정을 하면, 냉장고가 30도로 설정하면 그때 어제 제가 발견했을 적에 20, 한 2도 뭐 이렇게 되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설정값보다 온도가 낮으니까 냉장고는 안 돌아가겠죠. 그러면서 뒷판이 얼어 있는데 얼어 있는 그 뒷판이 이제 이렇게 녹는 겁니다. 냉장고가 가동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자연 재상이죠. 자연 재상을 시켜서 얼었는 냉장고를 녹여주고 나서 다시 작동을 시키면 정상적으로 돌아옵니다. 단 시간이 필요하죠. 시간이. 두 대 중에 한 대는 강제재상, 한 대는 온도를 올려서 녹여줬습니다. 온도를 올려서 녹여준 거는 1시간 정도 만에 다 녹았습니다. 정상적으로 돌아왔는데 강제재상이 오히려 더 오래 걸리더라고요. 강제재상을 두 번이나 걸어줬는데도 뒷판이 덜 녹아서 어쩔 수 없이 마지막에는 또 온도를 설정값을 올려가지고 녹여주고 다 고치고 집에 갔습니다. 퇴근 시간은 12시 한 40, 아니, 오후 새벽 2시 40분 정도 됐습니다. 제가 요즘 보통 11시쯤, 지금 11시에서 12시 사이에 퇴근합니다. 퇴근해서 집에 가야 씻고, 일기 쓰고 독서 조금 하다가 잠드는데 집에 가니까 2시 40분 좀 넘었던 것 같아요. 씻고 일기를 쓰려고 누우니까 3시 50분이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늦게 갔는 것 같아요. 일기를 보니까 3시 50분에 일기를 적고 코스모스를 보려고 들었다가 아마 이걸 못 보고 잠들었는데 새벽 4시에 잠이 들었는데 아침에 이제 일어나죠. 또 7시에도 일어나고 이렇게 일어나는데 피곤하니까 계속 자는 거죠. 누워 있는 거죠. 피곤하니까 누워서 특별히 되게 바쁜 일이 없으니까 옛날 습관이죠. 루틴을 계획을 세웠으면 계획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예전 습관, 크게 내가 굉장히 꼭 가야 되는 그런 바쁜 곳이 바쁜 일정이 없으니까 수면을 좀 더 채우는 거죠. 수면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자는 거죠. 누워서 10시까지 자다가 일어나서 이제 어슬렁어슬렁 운동도 없고 그 아침에 도서관 가는 것도 없고 씻고 일어나서 준비해서 출근하는 차 안에서 이제 막 예를 들면 언짢음이 몰려오는 거죠. 언짢음이 가는 길에 운동도 못했고 독서도 못했고 출근하는 길에 언짢음이 막 밀려오는 거죠. 근데 그 언짢음을 분석하고 있는 겁니다. 분석. 내가 뭐가 어제는 내가 왜 오늘 지금 내가 왜 이렇게 언짢지? 그러면서 막 분석하고 있는 거죠. 역시 운동을 못하면, 독서를 못하면, 어젯밤에 내가 냉장고를 고치는 거를 안 고치고 퇴근을 하고 아침에 가서 고쳤어야 되나. 아침에 6시, 7시 되면 일어나니까 가서 뭐 집에서 나와서 뛰어서 마트까지 갔다가 고치고 왔어야 되나 막 이런 여러 가지 분석들이 막 집요하게 빠져서 그 언짢은 감정을 파헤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가 자꾸 파헤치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이 감정을, 그 아침에 언짢은 감정을 파헤치고 있는, 분석하고 있는 저를 발견했는데 계속 자꾸 언짢음의 수렁으로 제 감정이 들어가고 있는 거죠. 아침에 출근할 때 차를 타면은 긍정확언 원하는 것을 100번씩 외쳐야 되는데 그 외치지 않고 또는 고 작가님 아침에 긍정확언 영상을 봐야 되는데 그런 루틴은 벌써 잊어먹고 그 언짢은 감정을 막 분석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저를 발견하고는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긍정확언을 외치든지 고명환 작가님 아침 긍정확언을 봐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 언짢음을 왜 이렇게 분석하고 오히려 그 언짢음의 수렁으로 더 깊이 빠지고 있냐라는 그를 인지하고는 그러지 말자. 그러지 말자. 이거는 옛날 습관이다. 이런 분석하는 습관은 나의 옛날 습관이다. 옛날의 태도다. 나 이거 이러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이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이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냥 용서하자. 예를 들면 뭐 그럴 수도 있잖아. 그러면서 불가항력이었잖아. 고장난 냉장고를 고치느라고 늦게 퇴근을 했고 수면이 부족하니까 더 잔 거 아니냐. 독서 하루 못했지만 일과 중에 하면 되지. 운동 오늘 못했지만 내일 또 하면 되잖아. 예를 들면 결국 중요한 일을 하느라고 놓친 거니까 용서해주자. 예를 들면 그렇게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볍게 생각하자. 별일 아닌데 왜 그렇게 집요하게 자꾸 이렇게 감정을 그쪽으로 자꾸 몰고 가느냐 하면서 혼자 막 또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풀리는 겁니다. 사실은 이렇게 예전에는 막 분석하고 막 오히려 막 그 감정의 수렁 안에 자책하고 막 이런 걸 계속 꼭 이렇게 수렁에 빠지는 스타일이었는데 그러지 말자라고 생각을 하니까 빠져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일단 예전 똑 이런 감정, 이런 불편한 감정, 언짢음을 만났을 적에 뭔가 아침에 루틴을 못했다든가 나와 약속을 지키지 못한 이런 아침 루틴을 지키지 못했는 이런 언짢음, 뭔가 자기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던 그런 언짢은 상황이 왔을 적에 예전처럼 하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빠져나온 거에 대해서 이것마저도 습관입니다. 이것마저도. 그러니까 이런 것마저도 습관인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묵은 예전에 그 언짢음을 만났을 때 하던 그 예전에 그 제가 아니라 오늘은 다른 변신한 이 언짢음과 다투지 않는 그런 변신한 달라진 저로 오늘 이 문제를 해결했죠. 앞으로 또 이런 문제를 만났을 적에 똑같은 방법으로 해결하면 언젠가는 이게 습관이 되고 태도가 되어서 나 스스로 불편하다든가 언짢고 이런 나에게 실망하는 이런 감정들이 올라왔을 적에도 쉽게 털어내는, 그리고 바로 긍정적인 자세로 돌아가는 좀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건 태도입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를 또 보다 보니까 오늘 제가 가졌던 들었던 그 생각과 요 내용이, 오늘 이 내용이 조금 연결되는 것 같아서 읽어봤습니다. 조금 연결되는 것 같아서. 너무 심각해지면 나만 손해다. 너무 심각해지면 나만 손해다. 너무 심각해지지 마라. 그럴 때도, 그래, 그럴 때도 있는 거야. 모든 걸 다 이해할 수는 없는 거지. 한마디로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는 거지. 많죠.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겠지. 이유가 있었죠. <laughs> 뭔가 이유가 있었죠. 그죠? 냉장고가 고장나는 그런 이유가 있었죠. 이렇게 너무 심각해지지 않는 뭔가 언짢음이나 자기 자책이나 이런, 그러니까 부정적인 감정에 빠져, 그 부정적인 감정을 만났을 적에 그 감정을 긍정으로 빨리 변환할 수 있는 그런 심각해지지 않는 그런 태도를 장착해 보는 게 이것도 습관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런 태도가 이런 것도 계속 꾸준하게 그런 상황에 만났을 적에, 그런 감정이나 그런 상황에 만났을 적에 다르게 행동하는, 다르게 생각하고 이걸 털고 다시 긍정적으로 가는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꾸준하게 하다 보면 이것마저도 습관이 되어서 이 태도가 쌓여서 어떠한 부정적인 감정이나 그런 상황 안에서도 툴툴 털고 바로 바로 긍정적인 상황, 긍정적으로 돌아설 수 있는 그런 태도를 갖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오늘이었습니다. 비록 운동도 못했고 아침 긍정확언도 이 시간대 했고 독서도 아침에 도서관 못 갔지만 자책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잘하고 있거든요. 잘하고 있습니다. 하루 글렀지만 자책하지 않겠습니다. 왜? 저는 잘하는 날이 못하는 날보다 훨씬 많습니다. 훨씬 많으니까 스스로 <laughs> 자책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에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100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으로 건강한 신체를 매일 10쪽 독서로 진정한 부의 그릇을 내 안에 쌓았더니 꾸준한 태도와 열정 역량을 갖춘 사람이 됐다. 다섯, 매일 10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의 유희는 독서다. 여섯, 독서와 글쓰기로 사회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억자산가가 됐다. 일곱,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여덟, 이렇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영향 있는 사람이 됐다. 아홉, 독서와 유튜브 앞에 책을 놓았더니 유튜브가 됐고, 독서 앞에 질문을 놓았더니 강사가 됐고, 글쓰기 앞에 사색을 놓았더니 작가가 됐다. 네, 오늘 기대와 설레임이 가득한 오늘을 오늘 아침에 고명환 작가님께서 질문을 던져놓고 지내라 그랬죠. 그래서 질문을 이렇게 던지는데 답을 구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그냥 뭐 책 보다가 또는 일상생활 하다가 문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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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질문을 좀 여러 개 한번 던져놔 봤는데 아직은 없는데 엄청 괜찮은 오늘 고명환 작가님의 아침 긍정확언은 그 내용이 정말 최고예요. 질문을 살아가면서 뭐 그때그때 궁금한 그런 질문들을 자주자주 많이 많이 던져서 문득 내 안에 잠든 모차르트가 깨어나는 그런 경험을 해보는 그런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 그런 오늘, 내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